초코, 밥 먹어야지 왜 으르렁거려? 한우 사료가 마음에 안 들어? 그런 거야? 그래서 으르렁거려? 초코, 얘기해봐. 빨리. 요거 한우 사료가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으르렁 으르렁 그려? 아니면 밥을 너무 많이 줘? 밥을 좀 줄일까? 초코? 아니야? 먹을 거야? 반성하고 있어? 자, 그럼 빨리 먹어. 아니면 뺏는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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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지 마? 먹을 거야? 초코 먹을 거야? 어? 안 먹어? 먹어? 안 먹으면 뺏는다. 초코. 싫어? 빨리 냠냠 해야지. 밥을 오늘 너무 많이 줬구나. 알았어. 그럼 먹지 마. 산책이나 가자. 아, 좋아? 산책? 아, 반응이 바로 오네. 초코. 초코? 산책? 산책? 산책 응아하러 갈까? 초코야. 산책 응가? 응가? 산책해? 산책? 산책? 말이 너무 많아? 그냥 가? 그냥 간다? 갈까? 초코 산책? 에이, 재미없어.